여기는 지금 시화방조제입니다. 지금 물이 다 빠져서 지금 갑오징어 낚시를 다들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곳저곳에서 낚시꾼들이 많이 보이십니다. 쭉 지금 불빛이 보이는 게 바로 다 낚시하시는 분들입니다. 지금 시화방조제 2시간 동안 던졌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이쪽에도 사람도 있는데 조용하고요. 저쪽도 불빛이 움직이거나 전혀 고기를 낚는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여기는 시래기실입니다. 시래기실에서 지금 망둥어를 말려보려고 지금 여기 가져왔습니다. 이게 소금을 뿌려야 되는지 안 뿌려야 되는지 잘 몰라서 일단 소금을 좀 뿌렸습니다. 그럼 강파워캡숑짱이었습니다. 지금 시화방조제는 아무도 없습니다. 물이 빠질 때라서 지금 물이 들 때 하고 사람들이 하고 가시고 전부 다 빠지셨어요. 근데 지금 보면 물 빠질 때 오히려 저희는 더 잘 낚이고 있거든요. 네. 아, 네, 방금 낚은 지금 두 마리를 한꺼번에 낚았습니다. 씨알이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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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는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오, 오, 놀래라 씨. 생각보다 큰데 이거를 오씨, 두 마리 한꺼번에 들어왔네요.
꼬마 아빠 이거.
아니 잠깐만 조용히 봐봐.
아니 이거 어째?
와, 이렇게 지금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놈은 아직도 살아있고요.
아빠.
지금 손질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뇌도 있어요.
저놈은 지금 바깥으로 빠져나가가지고 지 살겠다고 나갔어요. 와, 생각보다 큽니다 이게. 오, 오늘 많이 낚았어요. 소금? 어?
오, 진짜 나 무서워. 아,
<laughs> 와, 무서워서 손질 못하겠다.
진짜. 나 너무 싫어.
어떻게 죽어갖고 와. 끝까지 다 자르래. 그래. 쭉 꼬리 끝까지 쭉 쭉. 그렇지. 잘한다 우리 와이프. <laughs> 빨리 잘해. 꼬리 자르고. 아니 가위로 자르면 될 건데 그거는 위험하게 칼로 자르지 말고.
야, 이거 쭉 벌리라고?
잘한다. 쭉 그냥 벌리라던데. 그래서 아니 그 정도만 벌리면 되나? 모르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자세 나오는데 그 안에 까만 것까지 다 정리하고 소금으로 하라든가 인터넷에 좀 봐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또 해야.
엄마 징그러워서 못하겠어요.
해봤어야지. 아니, 이거를 해봤어야지 알지.
물 틀어줄까? 와, 우리 와이프 잘한다. <laughs> 또 하나 잡고.
알았어.
또 하나 잡는다. 또 하나.
우와, 잘했어.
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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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와,
옷 입어.
나 같으면 잘했지 뭐.
진짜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들다.
잘했어, 잘했어.
자, 이거 손질하고 있을 때 저는 갯지렁이를 준비하겠습니다.
아이씨.
갯지렁이는 얘네들 빨리 죽이려면 이렇게 소금을 절여야 된대요.
어머, 웬일이야.
얘네들 입 낄 때 물고 그러면 얘네들 왜 이래? 소금 뿌리니까 막 이상해.
자기야.
왜 이래?
아씨 징그러워.
뚜껑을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딱 닫아야 되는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야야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그만 뿌리고 빨리 얼른 이제 저기 해, 자기야.
어? 뭐.
뚜껑을 닫어, 이제.
닫아?
그만하고.
그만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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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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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어떡해.
에? 에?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자, 이렇게 해서 흔들어서 흔들으래요. 누가 얘기해 주는지는 비밀입니다. <laughs> 이렇게 흔들어서 얘네들이 나중에 입 깎일 때 이빨이 없어가지고, 아니, 이빨이 있어서 막 손도 물고 막 징그럽잖아.
여봐.
근데 이렇게 하면 괜찮대, 건우야. 첫거리 화이팅.
아이 소음 다 나오잖아.
알았어, 알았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씨, 아니.
냉동실로 가져가서 이렇게.
엄마 근데 이것도 영상.